말씀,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입이라고 다 같은 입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볼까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먼저 나누기 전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습니까? 이건 뭐 바보 같은 질문이죠. 사람들이 복 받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거 아십니까? 사람은 자기 입의 말과 그 손의 행위에 따라서 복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과 손에 따라서, 두 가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요. 그런데 오늘은 좀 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 이제 잠언서 12장 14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고 그 손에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 그래서 말하는 대로 그 축복을 받는다. 즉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게요. 하나님이 공평하신가요? 어떤 사람은 축복하고 어떤 사람은 축복하지 않고, 어떤 사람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어떤 사람은 일이 잘 풀려. 근데 어떤 사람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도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 똑같은 기준으로 해볼게요. 예수 잘 믿고 또 기도도 많이 하고 또 봉사도 잘하고 하나님 일도 열심히 해. 그런데 복을 못 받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뭐 때문에 그러는가? 그 이유가 두 가지라고 했죠. 하나는 입술과 하나는 손 때문에 그런 것이다. 자, 그런데 손은 뭐 그렇다 치고 오늘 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손은 두 번째예요. 첫 번째가 뭐냐? 입이에요. 사람은 입의 열매로 복록을 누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그냥 무심코 예수 믿으면 단 줄 알죠. 근데 정말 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을 누리고, 네가 말 때문에 복을 받을 수도 있고 말 때문에 화가 임할 수도 있다. 또 이제 야고보 3장 2절에서 6절에 같으면 그런 말이 있죠. 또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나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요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울 것이다.
말이 자갈을 물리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몸을 제어하는 것이다. 배도 키가 있고 또 그 작은 사공이 그 키로 다 뭘 조절을 하죠. 이와 같이 5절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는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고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 것이다. 뭐 얘기 안 해도 혀가 얼마나 그래서 중요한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혀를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우리 필리핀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해서 예배 잘 드려야 되고 또 헌금 생활, 특히 11조 생활 잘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르쳤어요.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여러분이 잘해도 축복받지 못할 수도 있다. 왜 그래? 하늘에서 엄청난 은혜의 비, 축복의 비가 쏟아져도 우산을 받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축복을 받을 수 없어. 그런데 그게 어떤 것이냐? 바로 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을 오늘 정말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축복된 언어만 해야 돼요. 긍정적인 언어. 특별히 축복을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오늘 본문의 10장 5절에서 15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 12명을 불러가지고 그 귀신을 쫓아내는 가지가지 권능을 주시면서 둘씩 둘씩 제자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뭐냐, 5절에 보니까 이방인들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이 잃어버린 자들에게 가서 전파하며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고 병든 자가 있으면 고쳐주고 귀신 쫓아줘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어떤 동네에 들어가서 거기에 있으면 거기서 그냥 합당한 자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떠날 때까지 머물어라. 그런데 네가 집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평안을 빌어줘라 그랬어요. 네 입술로 평안을 빌어줘라. 왜 그러냐? 그 집이 만약에 네가 빌어준 그 축복이 평안이 들어있기에 합당하면 너희가 빈 평안이 그곳에 임할 것이고, 만일 합당하지 않으면 그 평안이 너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너희를 영접지 않으면 그냥 발의 먼지처럼 털어버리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냐, 어느 곳에 가든지 무조건 축복을 빌어주고 평강을 빌어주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냐? 그 상황이, 그 사람이 우리의 축복, 내가 빌어준 축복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축복이 미안하지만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손해날 장사가 아니죠. 어떤 곳에 가서든지 먼저 축복을 해주고 평안을 빌어주고 그러면 나에게 그 사람들이 상황이 별로 좋지 않다면 나에게 다 돌아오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해 볼게요. 저주를 한다고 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다니면서 저주를 하고 나쁜 얘기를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죠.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사람이. 그런데 만약에 내가 거기다가 저주를 부었으면 그 사람이 그 저주고 내가 빌어준 저주가 이 말 상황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남에게 함부로 저주하고 험담하고, 여러분 남 험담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은 절대 잘 되지 않습니다. 이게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를 우산받고 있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라고 했죠. 이 혀, 내 말과 행동 손으로 하는 것 때문에 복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가지. 근데 그 첫째가 뭐냐? 바로 말 때문에 내가 잘못 말을 함으로 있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하나하나 중요한 말씀, 이 혀에 대한 것이 중요한 말이 뭐냐? 바로 창세기, 제네시스 창세기 12장 1절에 3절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것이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자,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였어요. 그런데 오늘 믿음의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지만 그 후손들이 다 지금 똑같이 동일하게 아브라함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을 받아야 돼요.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의 축복을 주는데 누군가 너를 축복하면 내가 그 사람을 축복을 주는데 만약에 누가 너를 저주하면 내가 그를 저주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 10장에서 말하고 했던 그 너는 어느 곳에 가든지 평안을 빌어줘라 라고 얘기했던 거. 그리고 오늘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보니까 너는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게 되면 내가 너를 저주한다. 여기서 너가 누구냐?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어도 잘 믿는 사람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저주를 해도 절대로 그 사람이 그 빈 저주가 그곳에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면 우리가 평안을 빌어주면 내가 빌어준 평안이 그 사람에게 꽂히겠죠. 나는 공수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공수래가 아니에요. 오늘 보니까 주님이 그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을 축복하면 하나님이 대신 되돌려 주겠다는 거예요. 대신. 내가 빌어준 축복은 그 사람에게 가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고, 내가 평안을 많이 빌어주면 내가 빈 평안이 그 사람에게 가고 하나님이 내게 평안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손해볼 게 없어. 무조건 어떻게 질러야 돼? 뭘 질러? 축복을 지르고 어떻게 평안을 빌어주고 계속. 그래서 목사님들이 굉장히 이렇게 축도도 많이 하고 사람들에게 가서 축복의 언어를 많이 구사하잖아요. 그래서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혀를 조심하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남 험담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에 어떤 성도가 하나 신실한 성도는 신실이라면 좀 그런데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데 말을 험담해갖고 문제가 되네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상처받지 않으려면 오늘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또 나에게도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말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리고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만 예수 잘 믿는 사람 함부로 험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사람들, 목사냐 아니냐 그런 얘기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내 입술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저주를 하거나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은 절대 그 끝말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이 어떻게 하든 말든 우리는 어떻게 하냐? 정말 축복을 빌어주고 평안을 빌어주고 내 입술에서 행여나 내가 남을 험담하고 저주하고 그런 것들이 잘못하면, 만약에 데이비드 김 선교사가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욕했어. 그러면 그 사람이 욕하고 그 사람이 저주한 게 나한테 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돌을 돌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가는 게 없어요. 내가 하나를 심으면 그냥 하나가 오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30배, 60배, 100배입니다. 그게 이 겨자씨의 법칙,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에요. 내가 하나를 심으면 30배, 60배, 100배가 오는 거예요. 축복도 내가 하나를 심으면 30배, 60배, 100배가 오는데 저주도 내가 그렇게 심으면 30배, 60배, 100배가 돌아올 때는 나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이 엄중한, 이 엄청난 거를 모르고 아무렇게 나오고.
그래서 교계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쓰시는 종들, 정말 신실한 일꾼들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난 누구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저는 그렇게 살고 있고 어떤 사람도 판단하지 않고 그냥 그러면 그러다 그렇게 생각하고 어떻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개비 같은 사람들한테 계속 축복을 해주면 미안하지만 나한테 30배, 60배, 100배로 축복이 돌아오는 거예요. 손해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크리스찬들이 명심해야 될 게 항상 입술을 조심하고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축복을 빌어주고 평안을 빌어주라. 하나님께서 네가 말한 대로 내가 그대로 시행한다고 네 혀의 복록에 따라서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가. 아무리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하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고 또 정말 많은 봉사와 기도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 아시잖아요. 복을 내게 들어오는 것은 내 입술입니다. 입술. 그래서 말이 중요한 거예요. 성령 받으면 입술이 바뀌잖아요. 왜 방언이 제일 먼저 성령 받으면 제일 먼저 나타나냐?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의 입술을 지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바꾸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다 하면서 정말 입술을 잘못하는 것은요, 그걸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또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봐요. 오늘 두 가지라고 했어요. 입술 때문에 복을 못 받을 수 있고, 손으로 행하는 것 때문에, 내 행사 때문에 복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뭐 복이라는 게 여러 가지죠. 뭐 물질만 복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하는 모든 행사가 잘 되고 successful life, success life, 응? 아주 행복한 삶, 잘 되는 것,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어느 곳에 가든지 형통하게 하시고 축복되는 모습으로 존귀하게 만드시는 것은 내가 하기 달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주일인데 우리가 이번 주 이제 다시 새로운 주를 맞이하면서 믿음으로 정말 또 2월밖에 안 됐잖아요. 한 해 동안에 결단을 해야 돼. 내 입술로 부정한 말 하지 않는다. 남 흉 보는 거 하지 않는다. 특히 예수 잘 믿는 사람들 찍지 마세요.
신실한 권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도 많아요. 예, 성도들이 함부로 그렇게 그분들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너는 어느 곳에 가든지 평안을 빌어줘라. 네가 빈 평안이 그곳에 머물 것 같으면 그냥 머물고, 그것이 머물 수 없는 환경이면 너에게 돌아가는 것이고, 또 그 사람이 신실한 사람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하나님이 대신 우리에게 축복을 준다고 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한 1년만 입술을 딱 붙들고 내 입에서 남 말만 꺼내 거짓말하고, 말만 꺼내면 남 흉담하고 욕하고 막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진짜 우리 크리스찬처럼 내가 먼저 변화되어서 입술이 바뀌면 세상이 바뀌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데이비드 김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 800명인데 1000명 돼야 선교하는데 큰 힘이 되지 않겠어요? 감사합니다.